18번 NP 플러스 NCN-2는 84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은, 자, NP 플러스 NCN-1을 먼저 NC2라고 바꿀게요. 얘가 84가 되는 거 n에 대해서 표현해 볼게요. N 곱하기 n-1 하고 그 다음에 얘는 n 곱하기 n-1 나누기 2 곱하기 1은 84니까 양변에 2 곱하면 2 곱하기 n n-1 플러스 n n-1이 84고요. 3 곱하기 n n-1이 돼요. 요거 지금 요거 한 개 있는 거니까 요게 84다. 이러면 3으로 나누면 28 이렇게 되겠네. 28 맞나? 28 맞죠? 네, 28. 그럼 n 곱하기 n-1이 28이다. 이걸 만족 아니지. 그게 아니지. 양변에 2를 곱했으면 여기도 곱해줘야죠. 그죠? 168. 미안해요. 3 곱하기 n n-1은 그러면 168이고 이거 3으로 약분해주면 56 나옵니다. N 곱하기 n-1이 56인 거 뭐 있어? 7, 8에 56, 8 곱하기 7 해서 n은 8이다. 4번.